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시는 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피곤하셔서 배의 고물, 즉 배의 뒤쪽에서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풍랑이 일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제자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예수님은 평안했고 제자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에게 믿음이 없느냐? 두려울 일이 아닌데, 겁먹을 일이 아닌데 왜 두려워하고 겁먹느냐는 얘기입니다. 이 와중에 예수님은 평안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맞는 말입니다. 평안하지 않으면 어떻게 베개까지 베고 주무실 수가 있었겠습니까? 예수님은 우주와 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 모든 만물이 주님께로부터 나왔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를 지으셨습니다. 명령 한마디로 바람과 풍랑을 일게도 하시고 잔잔하게도 하시는 삼라만상의 자연법칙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만물의 근원, 만물의 목적, 만물의 종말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해와 달과 별을 지으시고 낮과 밤을 정하셨으며 하늘과 땅과 바다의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 지금 창조주께서 제자들을 이끌고 바다 건너편으로 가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풍랑은 있을 것이지만 그 풍랑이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 풍랑 때문에 배는 절대 침몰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이 이미 알고 계시며 주님이 다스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풍랑이 어떻게 일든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신 당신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이십니다. 영광과 능력이 하나요, 성품이 하나요, 뜻이 하나요, 사역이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이 땅에 온 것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라고 말씀을 했던 겁니다. 아들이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아들 안에 계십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합니다. 아들을 지킵니다. 나는 죽고 아들을 살리는 것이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육지에 있든지 바다에 있든지 바람이 불든지 비가 오든지 춥든지 덥든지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그의 보호, 그의 사랑을 믿었습니다. 지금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배를 타고 가는 중입니다. 아무것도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이시기 때문이며 아버지가 책임지고 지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수님이 탄 배도 풍랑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 알아야 됩니다. 풍랑은 만나도 빠지지 않습니다. 아니, 빠져도 죽지 않습니다. 아니, 죽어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일은 절대로 중단되거나 실패가 없습니다. 광풍은 일지만 오히려 배는 더 전진해 갈 것입니다. 아니, 설령 침몰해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제자들은 죽게 될까봐 두려웠습니다. 두려운 나머지 예수님에게 비난과 불평을 쏟아놓습니다. 왜 내가 풍랑을 만나고 왜 내가 죽어야 합니까? 주여, 어찌하여 우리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예수님, 풍랑이 일어요. 우리는 상관이 없지만 예수님은 건너가셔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야 되지 않아요? 이 아버지의 뜻을 위하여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도울까요? 말씀만 하세요. 이럴 수는 없었을까? 지금 대한민국 호가 광풍을 만났습니다. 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웬 풍랑이냐? 이러다가 뒤집어지는 것이 아니냐? 이러다가 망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하나님은 어째서 침묵하시는가? 어째서 하나님은 주무시고만 계신가? 하나님, 힘 좀 써보세요. 2000년 전 저 제자들의 외침, 그 하소연이 오늘 우리의 외침이요, 오늘 우리의 하소연입니다. 이쯤에서 우리가 돌아볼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그리고 우여곡절은 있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 그러므로 이까짓 풍랑에 나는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의 조국은 침몰하지 않는다. 좌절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뜻은 중단되지 않는다 라는 믿음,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죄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고 언제까지 교만하고 언제까지 약하고 언제까지 음란한 문화를 번성시킨 이 죄를 회개하지 않는다면 이 풍랑은 언제까지 지속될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풍랑이 일면 배에 있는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배에 있는 불필요한 물건들은 다 바다에 버립니다. 마찬가지로 이참에 우리의 조국, 우리 민족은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아니한 모든 것 버릴 것은 버려야 됩니다. 교만, 우상숭배, 동성애 합법화 시도, 이슬람 문화의 유입 등등 이런 것들은 하나님 앞에 전혀 불필요한 것들입니다. 죄악입니다. 이번 기회에 이런 것들을 바다에 던져 버려야 됩니다.
김정은이 핵을 보유하고 미사일을 쏘아대고 러시아와 중국이 전투기를 동원해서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저들로부터, 저 공산주의자들로부터 온 국민이 합심하여 우리의 조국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내야 합니다. 자유대한민국은 하나님이 세우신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명이 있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주님을 흔들어 깨우는 겁니다. 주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입니까? 아닙니다. 이 나라, 이 민족, 우리에게 향하신, 우리 아들, 딸들에게 향하신 아버지의 뜻을 위하여 주님이 일어나실 겁니다. 이제 곧 풍랑을 꾸짖어 잔잔케 하실 겁니다. 우리는 다시 평안히 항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역사의 주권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 이 나라 이 민족 우리의 조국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우리에게, 이 나라 이 민족에게 풍랑의 와중에 그물에서 벽에를 베고 주무셨던 그 우리 주님의 평안, 그 평안으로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아멘. 일어나셔서.